안녕하세요. 손정륜 티비 스피킹 바이블 잉글리시 손정윤입니다. 오늘은 스피킹 바이블 잉글리시 기본편 일흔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 Luke twelve, fifty-four to fifty-six 내용을 영어로 말해볼 겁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 군중들에게 자연 현상인 기후를 비유로 드시면서 그들의 위선을 지적하시는 말씀이 오늘 영어로 말해볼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군중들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다가오는 것을 보면 너희가 폭풍우가 오겠구나 하는데 너희가 옳다. 예수께서 팔레스타인 서쪽인 지중해 방향에서 구름이 다가오는 것은 지중해의 습도 높은 바람에 기인하는 바, 서쪽 지중해 쪽에서 구름이 일어나는 것은 곧 폭풍의 전조 현상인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또 바람이 남쪽에서 불어오면 너희가 오늘은 더운 날이 되겠구나 하는데 너희가 옳다. 이 또한 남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아라비아 광야 방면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바람을 말하는데 이 열풍은 더운 날씨를 예고해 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연현상, 기후현상을 유대인들이 익히 알고 실생활에 적용하고 있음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계속됩니다. 사기꾼들아, 너희가 날씨의 변화를 분간할 줄 아는데 그러면서 설마 너희가 때의 변화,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하나님의 때의 변화를 분간할 수 없다고 말하는 건 아니겠지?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하늘의 기상은 그처럼 잘 분별하면서 때의 변화, 하나님의 때의 변화를 분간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로 그런 말은 꺼내지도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구약에 나타난 징조들을 보면 이때가 메시아가 나타날 때이며 내가 바로 그임을 어찌 알지 못하느냐. 즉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로 오셨고 메시아의 시대가 시작되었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또는 알면서도 여러 동기로 모르는 채 하는 유대인들에 대한 안타까움을 나타내신 것으로 봅니다. 이런 배경 지식을 가지고 오늘 영어로 말해볼 내용을 살펴보시죠. 화면을 보시죠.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면 너희가 폭풍우가 오겠구나 라고 하는데 너희가 옳다. 또 바람이 남쪽에서 불어오면 너희가 오늘은 더운 날이 되겠구나 하는데 너희가 옳다. 사기꾼들아, 너희가 날씨의 변화를 분간할 줄 아는데 그러면서 설마 너희가 때의 변화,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하나님의 때의 변화를 분간할 수 없다고 하는 건 아니겠지?
계속 화면을 보시죠. Don't tell me blah blah. 설마 뭐뭐 하는 건 아니겠지? 상대방이 말하려고 하는 내용을 미리 짐작하고 있고 그 내용이 자기가 바라는 바와 달라서 듣고 싶지 않을 경우에 쓰는 표현으로 그런 말 하려면 하지도 마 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면 너희가 폭풍우가 오겠구나 하는데 너희가 옳다를 말해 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영어 표현과 어순으로 바꿔보면 너희가 뭐뭐 하면 구름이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다, 서쪽에서 너희가 하는데 폭풍우가 오겠구나 라고 너희가 옳다의 순서입니다. 먼저 너희가 뭐뭐면에서 너희가는 you, 뭐뭐면은 조건이지만 언젠가 반드시 일어날 일을 말할 때는 if가 아닌 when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뭐뭐면은 when you blah blah입니다. 다음으로 구름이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다에서 뭐뭇을 보다는 see, 구름이는 clouds, 다가오고 있는 것은 coming in입니다. 그래서 구름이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다는 see clouds coming in입니다. 서쪽에서는 서쪽 방향으로부터로 from the west입니다. 너희가 하는 데는 너희가 말한다 그리고로 you say and이고 폭풍우가 오겠구나라고는 storm's coming입니다. 너희가 옳다는 you are right입니다. 첫 번째 문장 전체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면 너희가 폭풍우가 오겠구나라고 하는데 너희가 옳다는 위 여섯 부분을 이어서 When you see clouds coming in from the west, you say storms coming in and you are right가 됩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실까요?
When you see clouds coming in from the west, you say, "Storm's coming," and you're right.
원어민 발음으로 들으면서 따라해 보겠습니다.
When you see clouds coming in from the west, you say, "Storm's coming," and you're right.
When you see clouds coming in from the west, you say storms coming and you are right.
When you see clouds coming in from the west, you say, "Storm's coming," and you're right.
When you see clouds coming in from the west, you say storms coming and you are right.
When you see clouds coming in from the west, you say, "Storm's coming," and you're right.
When you see clouds coming in from the west, you say storms coming and you are right. 두 번째 문장, 또 바람이 남쪽에서 불면 너희가 오늘은 더운 날이 되겠구나 하는데 너희가 옳다를 말해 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영어 표현과 어순으로 바꿔보면 또 뭐뭐면 바람이 불어오다 남쪽에서 너희가 하는데 오늘은 더운 날이 되겠구나. 너희가 옳다 그 순서입니다. 먼저 또 뭐뭐면에서 또는 and 뭐뭐면은 조건이지만 언젠가 반드시 일어날 일을 말하므로 if가 아닌 when입니다. 그래서 또 뭐뭐면은 and when blah blah입니다. 다음으로 바람이 불어오다에서 바람이는 the wind, 불어오다는 이쪽으로 오는 것을 강조하므로 comes입니다. 그래서 바람이 불어오다는 the wind comes입니다. 남쪽에서에서 뭐뭐에서 from은 앞에서 나온 단어이므로 영어는 반복을 싫어하므로 같은 뜻의 out of, 남쪽은 the south입니다. 그래서 남쪽에서는 out of the south입니다. 너희가 뭐뭐 하는 데는 너희가 말한다 그리고로 you say and이고 오늘은 더운 날이 되겠구나 하는 데는 this will be a hot one 입니다. 너희가 옳다는 you are right입니다. 두 번째 문장 전체 또 바람이 남쪽에서 불어오면 너희가 오늘은 더운 날이 되겠구나 하는데 너희가 옳다는 위 여섯 부분을 이어서 And when the wind comes out of the south, you say that will be a hot one and you are right 가 됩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시죠.
And when the wind comes out of the south, you say, this'll be a hot one. And you're right.
원어민 발음으로 들으면서 따라해 보겠습니다.
And when the wind comes out of the south, you say, this'll be a hot one. And you're right.
And when the wind comes out of the south, you say, this will be a hot one, and you are right.
And when the wind comes out of the south, you say, this'll be a hot one. And you're right.
And when the wind comes out of the south, you say, this will be a hot one, and you are right.
And when the wind comes out of the south, you say, this'll be a hot one. And you're right.
And when the wind comes out of the south, you say, this will be a hot one, and you are right. 세 번째 문장 사기꾼들아를 말해보겠습니다. 사기꾼들아는 frauds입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시죠.
Frauds.
원어민 발음으로 들으면서 따라해 보겠습니다.
Frauds.
Frauds, frauds, frauds.
Frauds. Frauds.
네 번째 문장, 너희가 날씨의 변화를 분간할 줄 아는데 그러면서 설마 너희가 때의 변화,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하나님의 때의 변화를 분간할 수 없다고 하는 건 아니겠지를 말해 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영어 표현과 어순으로 바꿔보면 너희가 뭐뭐 할 줄 아는데 날씨 변화를 분간하다. 그러면서 설마 뭐뭐 하는 건 아니겠지? 너희가 때의 변화를 분간할 수 없다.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하나님의 때의 순서입니다. 먼저 너희가 뭐뭐 할 줄 아는 데에서 너희가는 you, 뭐뭐 할 줄 아는 데는 know how to blah blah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뭐뭐 할 줄 아는 데는 you know how to blah blah입니다. 다음으로 날씨의 변화를 분간하다에서 분간하다는 tell, 날씨의 변화는 a change in the weather입니다. 그래서 날씨의 변화를 분간하다는 tell a change in the weather입니다. 그러면서는 등위 접속사 so입니다. 설마 뭐뭐 하는 건 아니겠지는 앞에서 공부한 상대방이 말하는 것이 자기가 바라는 바와 다르다고 짐작될 때 그런 말 하려면 하지도 말란 의미로 쓰는 don't tell me blah blah입니다. 너희가 때의 변화를 분간할 수 없다 해서 너희가는 you, 뭐뭐를 분간할 수 없다는 can't tell blah blah, 때의 변화는 a change in the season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때의 변화를 분간할 수 없다는 you can't tell a change in the season입니다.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하나님의 때는 앞의 때, the season을 보충 설명하는 부분으로 하나님의 때는 the God season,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은 하나님의 때를 수식하는 부분으로 우리가 처해 있는은 we are in, 지금은 right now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하나님의 때는 the God season we are in right now입니다. 네 번째 문장 전체, 너희가 날씨 변화를 분간할 줄 아는데 그러면 설마 너희가 때의 변화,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하나님의 때의 변화를 분간할 수 없다고 하는 건 아니겠지는 위 여섯 부분을 이어서 You know how to tell a change in the weather, so don't tell me you can't tell a change in the season, the God season we are in right now 가 됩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시죠.
You know how to tell a change in the weather, so don't tell me you can't tell a change in the season, the God season we're in right now.
원어민 발음으로 들으면서 따라해 보겠습니다.
You know how to tell a change in the weather, so don't tell me you can't tell a change in the season, the God season we're in right now.
You know how to tell a change in the weather, so don't tell me you can't tell a change in the season, the God season we are in right now.
You know how to tell a change in the weather, so don't tell me you can't tell a change in the season, the God season we're in right now.
You know how to tell a change in the weather. So don't tell me you can't tell a change in the season, the God season we are in right now.
You know how to tell a change in the weather, so don't tell me you can't tell a change in the season, the God season we're in right now.
You know how to tell a change in the weather. So don't tell me you can't tell a change in the season, the God season we are in right now. 우리는 자연현상인 기상의 변화를 분간할 뿐 아니라 때의 변화, 하나님의 때의 변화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지혜와 능력을 갖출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끝마치면서 예수께서 유대인들에게 하시는 말씀, 너희가 날씨의 변화를 분간할 줄 아는데 그러면서 설마 너희가 때의 변화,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하나님의 때의 변화를 분간할 수 없다고 하는 건 아니겠지를 한번 말해 보실까요?
You know how to tell a change in the weather, so don't tell me you can't tell a change in the season, the God season we're in right now.
손정륜TV 스피킹 바이블 잉글리시 기본편 일흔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